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간명 해보겠습니다. 사주는 갑목이고요. 아, 신미, 기해, 갑오, 경오 남자분이고요. 역행 사대운입니다. 이제 아, 해월에 났으니 팔품을 보겠습니다. 해월생이 자를 얻지 못했어요. 그러면은 해자의 배열을 갖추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배열이라는 거는 자축, 인묘, 그다음에 묘진, 사오, 오미, 그다음에 신유, 유술, 그리고 마지막에 해자 배열인데요. 해월이 자수를 지지에 갖추지 못하거나 자월이 해수를 자, 그러니까 지지에 갖추지 못하면 우리는 배열이 어, 불안정하다. 배열을 갖추지 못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 배열이 어, 해자의 배열을 갖추지 못했다라는 것은 환경의 완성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잘 갖추어져서 완전한 체계를 이룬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일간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스스로 열심히 개척해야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열심히 개척해야 하는 환경을 살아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해월의 조화를 보시면요. 해월은 신금이 있어서 신임의 조화를 갖추어야 합니다. 원국의 천간에 신금이 투간했죠. 그래서 원국에서 신임의 조화를 갖추었습니다. 이렇게 해월의 제 첫 번째 중요한 예, 신금을 갖추면 우리는 일단 이 사람은 그 사람이 해월이라는 환경에서 살아가는데 실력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한 이 사람은 자기 환경에서 생존을 위하여 살아갈 준비를 한 것이죠. 그래서 살아갈 실력을 갖추었다. 그래서 우리는 생존권을 갖추었다라고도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신금이 있기 때문에 시장이 있고 이 사람이 팔려는 신금이라는 실력이든 상품이든 자기의 어, 노력한 것이 준비한 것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갑목일간이니까요. 갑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갑목이 이제 월지를 끼고 있지만 해묘미라는 삼합의 용의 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묘미를 갖추면 삼합의 용이라고 하고요. 갑목이 지지에 인, 묘, 진을 갖추면 방합의 체에 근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용의 근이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쓰임에 일간이 집중을 한다. 일간이 자기의 재능, 자기가 어떻게 쓰이느냐에 집중해서 항상 재능을 발전시키려고 노력하고 자기만의 특기를 갖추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특허를 갖추려고 하기도 하고요. 자기만의 전문적인 재능을 갖추려고 하고 또한 지적재산권, 뭐 개업을 하든 아니면 뭐, 어, 행정고시 합격이든 이런 자기의 지적재산권을 갖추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니까 조직에서 자기가 신분을 높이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자기의 쓰임, 자기의 전문성, 자기의 지식으로 인한 그런 특기를 발휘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다음에요, 이 사주는 해월에 미를 만났죠. 그래서 우리가 해묘미 삼합의 기운이 있다. 그리고 천간에 갑목정화의 인화가 있으면 이 사람은 기술을 갖춘 산업인력입니다. 그러니까 기술을 분야의 산업인력이다. 산업인력으로 쓰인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사주는 이제 해월에 미토를 갖추었으니까 삼합을 갖추고 전문성을 요구하는 환경에서 살아가는 게, 어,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이 사람의 어, 살아가는 환경에는 전문가들이 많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해월의 용신을 보겠습니다. 예, 용수, 용신은 임수이죠. 그래서 당령이 임수입니다. 당령이라는 말은 이 해월은 천지의 기운이, 천지의 당당한 기운이 임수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환경이 임수를 하라고 당, 명령을 당령인 거죠. 그러면 해월 당령의 아, 임수 당령은 상생을 신임갑 해야 합니다. 신금이 임수를 상생하고 임수가 갑목을 상생해야 합니다. 신금이 임수를 상생한다는 것은 물론 이 사주에는 있지요. 예, 그래서 이 사주는 신임을 갖추었기 때문에 세상과 소통하는 능력을 준비하는 거예요. 신금을 어, 임수에 내보내고 신금을 어, 소통하는, 유통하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임수라는 세상을 살아가려고 신금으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임수 갑목도 갖추고 있지요. 그러면 이제 신금 임수로 준비를 하고 임수 갑목은 가치를 유통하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죠. 그럼 만약에 신금 임수, 임수 갑목의 두 상생이 모두 있다. 그러면 이 사주는 모든 것을 총괄하는 능력이 있다. 그러니 이 사람은 개업하는 능력이 있다. 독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주의 구성이 정화가 경신금을 재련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원래 해월은 정화 신금의 재련만으로도 충분한데 이분은 경금 신금을 다 재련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정화가 있기 때문에 이제 기술을 가진 특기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정화가 경금과 신금을 동시에 다 갖추어서 재련한다는 의미는 하나의 전체 공정, 전체 과정, 전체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전체의 공정이나 과정을 총괄해서 그것을 제공하는 사람 또는 전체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볼 것은 정화, 경금, 신금을 재련하여 임수를 갖추었는가. 그럼 이 임수는 파급 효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파급 효과라는 것은 이제 내가 준비한 것을 세상에 발휘를 할 때 그것의 효과의 정도, 효율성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정화, 경금, 신금 재련하고 임수로 소통을 하고 무토가 있는가 봅니다. 이 무토는, 무토는 이제 자기의 재능이 세상 변화에 적합한가, 또는 자기가 세상의 변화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가. 세상에 나가서 내가 세상의 변화를 인식하고 세상의 요구를 인식하고 거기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가. 근데 이 사주는 무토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세상의 요구에 적합하게 대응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기토가 있잖아요. 기토는 음, 세상의 변화 또는 세상의 요구에 맞추기보다는 내가 좋아하고 내게 적합한 것, 나의 요구에 적합하게 맞추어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무토는 좋고 기토는 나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요. 기토는 어, 세상 변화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적합한, 내게 적합한 것을 어, 적절하게 조절해서 나만의 특기를, 나만의 어, 어떤 특별한 메뉴를 예, 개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좋아서 나에게 맞춘 특별한 메뉴를 갖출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화가 신금, 임수, 무토, 그리고 갑목을 봅니다. 갑목이 있으면 고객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이것은 내가 이 많은 것들을 어, 소통을 하고 내가 소통하는 능력을 발휘를 했을 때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가. 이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는 말은 내가 수익을 낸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준비하고 유통한 것으로 수익을 내고 아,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다. 갑목이 있어서 내가 가치를 꾸준히 상승시키고 그에 따른 수익을 얻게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오어, 어, 오행으로요. 공통보감 쪽에 공통보감 해월의 갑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공통보감의 원문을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해월 갑목, 경정위요, 병화차지, 기, 임수, 범신, 수, 무토, 재지입니다. 해월의 갑목은 경금과 정화가 주어예요. 위가 동사입니다. 경금, 정화가 위요, 요, 필요하다, 중요하다, 중요하게 된다. 경금과 정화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공통보감에서 해월의 갑목의 첫 번째 용이 경금과 정화라는 것이죠. 근데 이 사주는 지금 천간의 경금, 그 다음에 갑오, 경오해서 오화, 네, 오중에 정화를 갖추었어요. 그러면 고서에 공통에서 원하는 첫 번째 용을 갖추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나오는 경정을 공통보감에서 첫 번째 용이라고 하는데요. 공통에서 지금 경금, 정화, 병화 이렇게 세 개의 용을 말하고 있는데 공통에서 얘기하는 하나의 용, 단 하나만 용을 갖추어도 그 사람은 평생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경금정화가 중요하게 된다, 필요하게 된다. 병화, 차, 지. 그 다음에 병화는 다음이다. 지, 그것 다음이다. 이 말은 지는 여기서는 지시대명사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경금정화를 가리키죠. 그러면은 병화는 그것, 경금정화 그 다음이다. 그러니까 경금정화 없으면 병화라도 그 다음이 예, 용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기, 기자는요, 동사인데요. 꺼릴 기자입니다. 그러면 꺼린다. 이 뒤에 있는 임수, 범신이라는 거를 전부 다 꺼, 꺼린다. 그러면 이 기라는 것이 꺼리는데 임수, 범신이라는 문장 전부를 꺼리는 것이죠. 그럼 이 문장 안에서 다시 임수가 주어고 범이 동사고 신이 목적어이거든요. 그럼 임수가 신, 신은 일간이에요. 일간 갑목을 떠돌게. 그래서 이제 불유하게 하는 것을 꺼린다. 수, 수가 반드시 모름지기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반드시 무토가 지, 그것을 제, 제해야 한다. 견제해야 한다. 이럴 때도 지는 앞에 있는 임수가 일간을 떠돌게 불유하게 만드는 것을 지로 대명사로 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사주는 임수가 천간에 투간하면 일간을 떠돌게 하는데 이 사주는 투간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투간하지 않았으니까 무토가 꼭 아, 뭐 반드시 어, 필요하다 이렇게 어, 근데 해월의 용은 무토가 있는 게 좋거든요. 이제 임수가 투간하면 반드시 무토가 아, 그것을 제해야 되는데 이 사주는 이제 첫 번째 경금 정화의 용, 두 번째 병화가 네, 대운에서 병신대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주가 이제 우리가 말하는 팔품으로도 잘 갖추고 있고 공통보감의 용으로도 이제 일간이 필요한 용을 다 갖추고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은 자기가 자기가 살아갈 환경에 필요한 준비를 잘 하고 그것을 잘 쓰고 그래서 먹고 살면서 먹고 쓰고 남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격을 보면요. 편인격입니다. 편인격은 상신이 편관인데요. 편관이 천간에 투간에 있습니다. 우리가 격에서 상신이 있다라는 말은 이 사람의 자질이 일단은 뛰어나고 훌륭한 자질을 타고나고 상신이라는 건 복이거든요. 경제적인 복, 재능의 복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편관이 투간했으니까 좋은 환경, 좋은 자질, 좋은 부모에게 좋은 환경에서 좋은 교육을 받는다 이런 의미를 말합니다. 그리고 상신이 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어딜 가나 필요한 사람이다. 이 사람의 환경에 꼭 필요한 사람이다. 또 더 넓게 표현하면 이 사람은 상신이 있으면 언제나 직장이 있다, 일할 곳이 있다, 먹고 살 수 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면 이 나의 복을 의미하는 편관을 제하는 것을 상신의 기신이라고 합니다. 그럼 편관을 제하는 것이 식신이니까 식신이 사주에 없지요. 예, 상관만 있고 식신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병신대운, 식신대운을 만나요. 그러면은 기신이 있으면 격이, 편인격이 나의 편관을 구해내야 되잖아요. 나의 복을 식신이 망가뜨리려고 하니까 편인격이 가서 이 식신을 제하는 역할을 해요. 그럴 때 이제 구할 구자를 써서 구신 역할을 합니다. 이 구신 역할을 한다는 것은 그냥 상신 편관만 있는 것으로도 편안하게 어, 평범하게 정규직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격이 식신을 제해서 구신의 역할을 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이 구신이라는 것은 이제 승부근성, 어, 끈기, 뭐 검증을 내가 통과해야겠다. 내가 경쟁에 나가서 음, 다른 사람보다 배가 되는, 배 이상의 가치를 구하는 그런 노력을 해야겠다 해서 이 사람은 경쟁에 나가서 검증을 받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남들보다 더 높은 부가가치를 갖는 자격을 구하게 됩니다. 이분은 한의사니까 한의사 자격을 갖추었겠죠. 그러면 이제 남들보다 훨씬 공부를 해야 돼요. 구신의 역할을 한다는 거는 남들보다 더 노력한다는 뜻입니다. 남들보다 두 배, 세 배의 가치를 갖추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열 배의 노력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병신대운에 편인격이 구신이 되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부가가치가 높은 재능을, 예, 검증을 받았다. 그 다음에는 이제 격기신 편재 없어요. 그 다음에 그 격기신에 대한 비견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은 지위를 어, 추구하거나 조직에 가서 뭐 이분 편인격이니까 나는 대학에 가서 교수를 해야겠다거나 이런 귀, 귀를 추구하거나 지위를 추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은 어, 오행으로 잘 갖추고 팔품도 용을 잘 갖추고 있고요. 격으로도 예, 구신까지 갖추고 있어서 남들보다 잘 어, 편안하게 어, 살 수 있는 역할입니다. 대개 이제 우리가 편인격의 왕세강약을 보면 편인은 이제 환경의 작용을 보고 내가 반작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 이 환경에 맞춰서 내가 준비하고 재능을 내어놓으려면 일간에 근이 있어야 합니다. 근이 있으면 이제 자기 자신이 어떤 능력을 나눠주고 다시 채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주는 해중에 갑목이 있고 해, 미가 삼합으로 예, 근왕을 합니다. 갑목이 용사를 하니 예, 근이 어, 왕하다, 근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내가 준비한 지식이나 재능으로 타인에게 혜택을 주고 타인이 나의 재능에 어, 혜택을 보려면 비견이 있어야 해요. 그럼 비견이 있으면 대개 편인격이니까 대학에 가서 강의를 한다거나 컨설팅을 한다거나 그렇게 하는데, 이분은 이제 비견이 없으니까 내가 타인에게 혜택을 베풀어야겠다. 내가 내 지식을 가지고 타인에게 혜택을 베풀고 그 타인이 이분의 지식이나 이분의 재능으로 많은 혜택을 보는 그런 이제 교수나 상담 큰 어, 지식인의 역할을 하지는 않고요. 이제 비견이 없으니까 내가 내 재능을 발휘해서 어, 나 내가 잘 살아가는 그런 어, 삶을 삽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 갑목사주를 간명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